이천이십오 년 주식시장 유망 섹터 및 종목 분석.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주목해야 할 핵심 투자 섹터와 유망 종목들을 집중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코스피 지수가 삼천선을 회복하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어떤 섹터에 투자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제가 아홉 명의 주식 전문가들의 분석을 종합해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목할 섹터는 제약바이오입니다. 에스케이바이오팜의 경우 올해 예상 실적이 정말 놀랍습니다. 생산 능력 오천억 원, 매출액 일조 원, 그리고 순이익은 무려 삼천팔백억 원이 예상되고 있죠. 특히 뇌전증 치료제 세노바메이트의 글로벌 판매가 크게 늘어나고 있는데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바이오 의약품 위탁 생산 시장에서 세계 일 위를 달리고 있고, 알터젠은 혁신적인 바이오 의약품 전달 기술로 글로벌 제약사들과 대규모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주목할 섹터는 로봇 산업입니다. 최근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하면서 국내 로봇 산업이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는데요. 특히 인공지능 기술과의 융합으로 제조, 서비스, 의료 분야에서 폭발적인 성장이 예상됩니다. 세 번째는 반도체 섹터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여주고 있고, 테크윙은 테스트 handler 시장에서 세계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부터는 메모리 반도체 가격 상승도 예상되고 있죠. 그렇다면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요? 대형주와 중소형주를 적절히 섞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세요. 특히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기업들을 주목하세요. 환율 변동성이 큰 만큼 수출 기업 비중도 고려하세요. 무엇보다 각 기업의 실적과 성장성을 꼼꼼히 따져보세요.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하는 핵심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팜 글로벌 신약 성공으로 인한 급성장 기대, 삼성바이오로직스 씨엠오 시장에서 세계 일 위 안정적인 성장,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독보적 메모리 가격 상승 수혜, 테크윙 반도체 테스트 장비 시장 확대. 여기까지 이천이십오 년 주목해야 할 섹터와 종목들을 알아봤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설명란에 정리해 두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